안녕하십니까. 예. 트위치에서 방송하는 한퉁입니다. 지금 제 SSF 리그를 즐기고 있는데요. 어, 처음으로 결전의 대가를 만났어요. 예. 구십 렙 하나 키워두고 부캐가 지금 곧 구십 렙인데 구십, 구십오 퍼센트네요. 팔십구 점 구 레벨이네요. 어, 시련의 대가를 처음 만났습니다. <laughs> 아, 왜 경험치가 구십오 퍼센트냐 왜? 아, 씨. 씨. 사나운 타격 레이더고요. 한번 가봅시다. 숨막히는 도끼 쓰리. 아, 솔직히 자신 없어요.
The vapors are inescapable.
스펙이 좀 약한데 얘가. 알겠어. 서 있을 데가 없어. 사클은 도망가는 게 상책이겠죠?
My mana is gone.
바닥 부담스럽다. 바닥. 저 피해야 되는 거죠? 어. 어, 저 파탄도 쌓이네요. 저 피해야지. 피했냐 못 피했냐? 냉기, 냉각만세, 냉각만세. Temptation? 바보리안 Temptation. 까보자. 까시고 씨. 하면 되지. 먹어야 되나 이걸 또? 카오스 안 먹어도 되나? 오, 파탄 다섯이야. 가른총, 가른총. 바로 튀어야 되는 거죠 이거? 안돼, 안돼, 안돼. 그렇지. 아, 십, 다 수집 못했어?
And my service continues.
아, 그렇구나. 어, 뭐 상관없어, 상관없어.
Chaos laughs, mortal, and fortune is yours.
아, 빨간 것도 있었어요, 바로. 아, 엑잘티도 먹어야지. 아, 아, 빨간색 있었어. 아, 진짜 내가 빨간색을 못 보나 보다. <laughs> 헤드헌터는 빨간색은 아니잖아요. 근데 느낌표 헤드헌터. 야, 진짜. 자, 하여튼요. 어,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요. 어, 이게 냉각이 보스전에 되게 좋아요.
삼원소 레이더, 사나운 타격, 예, 양손검 들고 있고, 한, 쌍수하다 바꿨어. 무기가 좋지만은 않습니다. 여튼 이렇게 즐겁게 게임하면서 놀고 있다. 자, 재밌어 보이나요? 어, 같이 재밌고 싶으시면요, 한퉁의 게임 라디오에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방송 재밌어요. 내가 재밌어, 내가. 자, 하여튼요. 어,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네, 이 친구가 결전 보스 맞습니다.